그래, 드세요. 아, 맛있겠다.
잡수세요. 아, 맛있다.
아우. 야, 오랜만에 모녀가 같이 먹네.
いただきます. 오늘도 비빔밥 해 먹어야지. 엄마 천천히 많이 먹어. 하나하고도 잘 먹잖아.
먼저 일로 봐. 여보, 같이 하나, 둘, 쓰리. 됐어.
혼자 사진
진짜한테.
사진과 체험 강요. 정말 싫어.
누가?
아니, 네이버에 나왔더라.
도전자한테 물어봐. 고사리 맛있다.
맛있어?
응. 이게 궁중 음식이면 조선시대면 임금님 수라상에 됐던 것 같아.
오이냉국 맛있다.
괜찮던데? 여기 조기가 있었나? 조기?
조기 한 번씩 있어. 요만한 거 있잖아.
있을 때가 있고 없을 때가 있고.
잘 없어. 할매들 기다리고 있다가 그거만
어머니 아침에 누구랑 운동했어?
응?
누구랑?
누구?
운동 누구랑 할매들.
아, 4층에 있는 엄마가 있거든. 또 내보고 언니 가시다 하면 할매 집에.
너 중에 그 세입이 엄마가 안 와.
세비 엄마는 일하러 가잖아. 일하러 가잖아.
음.
세비 엄마하고는 저녁에 한 번씩.
저녁에는 이제 놀러 가고. 내보고 잘한다, 세비 엄마가.
그래도 진이가 제일 잘한다.
제일 잘하기는.